한류 열풍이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가운데 한국 음식 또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는데요. 이 기세를 몰아 세계 시장에 도전장을 내민 이분. 한국 전통 음료인 식혜로 한식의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는 문한기 대표, 지금 만나보시죠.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이곳이 문한기 대표의 작업실. 그는 매일 아침 직원들과 회의를 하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저희 생산 계획 보면서 저희 직원들하고 생산 계획 짜고, 그 다음에 또 행사 계획 짜고, 예, 그런 회의하고 있습니다.
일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먼저 하루 일과를 정리한다는데요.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거의 모든 일을 혼자 했다는데 이제는 스물네 명의 든든한 직원들과 함께합니다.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지금 햇수로 오 년 차 정도 됐습니다.
그럼 오 년 동안 봐오셨던 그 대표님 좀 어떤 분이신가요?
저희 사장님 화내실 때는 정말 많이 화도 내시고 성질도 많이 내시는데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굉장히 인간적이세요. 제가 일은 어디 가서도 힘들고 고된데 우리 사장님 그 인간적인 면 때문에 여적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일처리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엄격하다는 문한기 대표. 이십육 년 동안 한결같이 사업을 이어온 비결이겠죠.
이번 달 계획한 거 뭐 매출 말이야. 그 차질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그를 어엿한 대표이사로 만들어 놓은 주인공은 바로 한국의 전통 음료 식혜입니다. 어렸을 때 귀한 손님이 오거나 명절에 어머니가 해주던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문한기 대표는 전통 방법 그대로 식혜를 만들어 옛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일곱 시간 이상 불린 쌀을 이용해 밥을 짓고 엿기름을 만들어 착즙을 한 다음 그 물과 밥 그리고 발효제를 넣어 식혜 원액을 만듭니다. 원액은 물과 희석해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완성된 식혜, 한국 고유의 맛을 유지하면서도 건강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했다는데요. 아직까지도 그의 노력은 멈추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문한기 대표의 곁을 맴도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옆에 계신 분 누구예요?
예, 저희 장인어른이십니다.
아, 장인어른이 여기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오늘날 제가 있게 된 동기입니다. 저한테 식혜 만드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어, 학교 졸업하고 첫 직장이 식품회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다 보니 어, 뭔가 내 나만의 일을 갖고 싶었던 겁니다. 나만의 일을 갖고 싶었고 가장 잘하는 어떤 그 일을 찾다 보니 이제 식혜가 된 건데,
젊은 시절부터 식품 쪽에 관심이 많았던 문한기 대표.
결혼한 뒤 장인 어른이 하던 식혜 사업을 물려받았습니다. 사업에서는 한 발짝 물러난 장인 어른은 이른이 넘는 고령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문 대표의 곁을 지키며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가끔씩 와서 보니까 회사도 잘 운영되고 있고 해외 수출도 많이 하고 있고 공장 성장되는 거 보니까 마음이 뿌듯합니다.
장인 어른의 꼼꼼한 확인을 거친 뒤 이어지는 작업은 포장 살균 작업입니다. 그가 만든 식혜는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관심을 받기 시작해 현재 총 네 개 나라에 식혜를 수출하고 있다는데요. 그가 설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해준 기관이 있다고 합니다.
저쪽에 이제 원료 투입되는 곳입니다. 저쪽에서 원료 투입에다가
이곳에서 기술을 이전받았을 뿐 아니라 판로 개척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데요.
다 일을 다 끝내고 나서 청소도 해야 돼요. 더 차별화된 제품을 어, 어떻게 하면 더 만들까 해서 어, 고민 중에 이제 실용화 재단을 알게 됐고, 또 그쪽에 저희 이 음료랑 잘 맞는 어떤 그 기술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전을 받게 됐고, 그 이전을 받아서 완제품이 나올 때까지 이 년에 걸쳐서 차곡차곡 이제 고객한테 선을 보이게 되고 결국은 이제 수출까지 연결된 거죠.
재단의 도움을 받아 이 년 만에 탄생한 문한기 대표의 발효식혜. 덕분에 해외 수출이라는 놀라운 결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아, 참 아주 깊은 맛이 나고, 응? 저희들 입맛에도 이렇게 좋으니, 아까 베트남 사람도 이제 베트남에서도 사간다고, 어? 상당히 그 사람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한국 고유의 맛을 지키되 세계인의 입맛에 맞게 기술을 개발했다는데요. 재단은 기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뿐 아니라 다른 지원도 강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재단은 기술 이전 업체가 완전한 성공을 이룰 수 있도록 기업에 필요한 전문 기술 컨설팅을 강화하고 시장 진입에 필요한 양산 설비 및 제품 개발 지원, 유통 활성화를 위한 판로 개척 및 마케팅 지원, 더 나아가서 한국 전통 음료의 세계화를 위한 수출 지원을 기업 성장 단계별로 전주기 지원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여러 기관의 도움을 받은 결과 최근 좋은 소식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기업인으로서 많은 상을 수상했을 뿐 아니라 매출 부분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연 매출은 저희가 한 오십억 가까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전 받기 전과 조금 차이가 있나요?
있죠. 이전 받고 난 뒤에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상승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출 상승에 있어서 해외 수출도 크게 한몫했다는데요. 그래서 이슬람 국가에도 제품을 수출하기 위해 최근 할랄 인증을 취득했습니다. 해외 수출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이것도 정말 중요하죠. 바로 시장 조사인데요. 외국인 학생들에게 식혜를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아, 반응이 정말 궁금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다, 여기다, 예, 예, 예.
네, 여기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 전통 음료인데, 예. 오늘 시음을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아, 네네. 자, International staff gather here. Okay, this is Korean traditional beverage.
식혜를 처음 보는 외국인 학생들이 대다수라는데요. 과연 그들의 입맛에도 맞을까요? 처음 보는 음료를 거부감 없이 맛있게 마시는 학생들, 반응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Guys, how is it? To be honest, guys.
Kinda interesting.
Kinda interesting.
Yeah, kinda interesting.
Which which interesting you mean? Like uh,
It's like you make corn tea and you put too much sugar in it.
too too sweet, you mean?
Yeah, yeah. It's interesting.
이거 처음이에요. 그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맛이 좀 그 우리 유럽 맛, 맛처럼 너무 달라요. <laughs> 왜냐면 우리 그 쌀로 어, 만드는 거 없어요, 거의. <laughs> 그런 그래도 맛이 좋아요.
이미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한국 음식, 그 뒤를 이어 한국 전통 음료인 식혜도 외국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을 것 같습니다.
아, 저 보다시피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예, 제가 세, 생각했던 동남아 친구들은 아닌데 흑인 친구들도 있었고 유럽 친구들도 있었고 그 손에 우리 전통 음료가 들려 있으니 제가 너무 뿌듯합니다, 마음이. 예.
문한기 대표는 외국인들의 입맛을 고려해 밥알이 들어가지 않는 식혜를 포함 다양한 퓨전 식혜를 만든다는데요. 그런 작은 부분이 식혜 세계화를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그의 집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가족들이 그의 버팀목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 옆에 계시는 이분 누구시죠?
예, 인사. 저희 집사람입니다. 예, 네.
부부의 연을 맺게 된 건 이십육 년 전, 일남 일녀의 귀한 자녀까지 얻게 됐다는데요. 그는 아이들이 태어난 뒤 가장으로서 막중한 임무를 느끼고 더욱 사업에 매달렸다고 합니다.
아, 집에서 식혜는 안 드시나 봐요.
아, 네. 아빠가 가끔 갖다 놓으면요. 아이들이 금방 다 먹거나 아니면 친구들이나 누굴 다 줘버려서 갖다 놓기가 무섭게 다 없어져 버려요.
온 가족의 사랑을 받고 있는 식혜, 집에서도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데요. 이들이 집에서 편안하게 이야기하기까지는 사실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어, 시행착오도 많고 뭐 워낙 식혜가 원래 우리 없던 게 새롭게 있는 게 아니고 원래 전통으로 있던 거라서 집집마다 다 할 줄 알고 다 있는 건데 조금 걱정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또 시대가 또 변하고 하다 보니까 어, 그동안 또 그래도 한 몇십 년 고생한 보람이 <laughs> 이제 조금 나타나는 것 같아서 그래도 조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력의 결실을 맺고 있는 요즘 함께 고생한 아내는 그 누구보다 뿌듯하다고 합니다.
다녀오세요.
응, 갔다 올게.
다 같이 함께 고생했기 때문에 더욱 값진 결과겠죠. 그의 하루는 남들보다 일찍 시작됩니다. 분주하게 시작하는 작업, 그가 아침부터 서두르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이 제품을 가지고 도대체 어디를 가시는 걸까요?
이거 지금 어디 나가는 거예요?
예, 저 복지시설에 후원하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예, 장애인 복지시설이라든가 노인 요양원이라든가 이런 데 제품을 제공하고 또 그분들이 먹고 즐거워했을 때, 어, 또 제 마음 역시 또 이렇게, 어, 뿌듯하고 또 즐겁고 뭐 그런 거를 이렇게 그 이렇게 느끼니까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가끔씩 찾아뵙게 되고, 예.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그것은 할 예정입니다. 예.
정기적으로 근처 복지관을 찾아 자사의 제품을 제공하며 봉사활동을 한다는 문한기 대표.
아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이런 꾸준한 관심에 복지관 원장님은 그저 고마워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많은 식혜를 가지고 오셨네요. 너무 많이 가졌어. 고맙습니다.
아유, 아, 별 말씀 다 하십니다. 예.
사업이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은 사랑을 잘 나누는 것도 중요한 일이겠죠. 아무리 바빠도 봉사는 잊지 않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업을 이제 시작하셨는데 저희들도 이제 후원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희들이 또 받았는데 뭐 줄 것도 없고 그런데 정말 이렇게 회사가 잘 되고 또 이렇게 좋은 뜻들이 더 많이 확장되고 이렇게 널리 널리 퍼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예.
그가 특히 장애인 후원에 적극적인 이유는 십여 년 전 불의의 사고를 당한 뒤 몸이 불편한 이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게 됐기 때문인데요. 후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공장에는 이미 열 명 정도의 장애인 직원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충원할 예정이라죠. 이 복지관을 찾은 이유도 단지 후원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면접을 통해 장애인 직원을 채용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 어렵게 살아봐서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을 때 어, 돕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또 장애인 아이들한테 자립심을 심어줘서 어, 채용을 하고 또 그네들이 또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식혜 사업을 통해 남을 돕는 데 앞장서고 싶다는 문한기 대표. 그에 따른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는데요. 최고의 시설은 물론 쾌적한 공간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게다가 직원들의 교육에도 힘쓰고 있다는데요. 위생과 청결은 물론 서비스까지. 작은 것 하나라도 허투루 놓치지 않는다는데 직원들도 그런 그의 마음을 알고 열심히 작업에 임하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렇게 맛과 정성이 더해지니 최고가 아닐 수가 없겠죠. 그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업가로 기억되길 바랄까요?
우리나라 전통 음료를 뭐 정말 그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게, 알리는 어떤 그런 초석이 되는 그런 사업가, 예, 예. 뭐 그런, 그런 사람?
사업에 대한 멈추지 않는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세계 시장에 뛰어든 문한기 대표. 그의 멋진 미래를 응원합니다.